안녕하세요. 호주 간호사 캐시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질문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으로 묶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안녕하세요. 우연히 유튜브 쇼츠 보고 알게 된 구독자입니다. 궁금한 게 있어서 DM까지 보내봅니다. 제가 이번 연도에 졸업하는 신규인데 호주 간호사가 되고 싶어서 최소 경력 3개월만 채우고 지금 면허 전환 중에 있는데 취업에 대해서 너무 걱정이 되네요. 이렇게 무경력인 신규 간호사로 호주에서 일자리 구하기가 많이 어려울까요? 영어도 잘 못한다면 열심히 해야겠지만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투움바 이런 외곽 지역에서도 괜찮거든요. 신규 간호사로 취업 사례가 아직 없는 것 같아서 그런 취업 분위기가 어떤지 너무 궁금합니다. 혹시 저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일단은 신규 간호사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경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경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은 힘들 수도 있어요. 바로 병원으로 가는 게 사실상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그거는 정말 케바케고 매니저 마음이어서 그렇긴 해서 제가 그렇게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 왜냐면 한국에서도 최소 경력만 채우시고 온다고 하니까 큰 경력이 없으시잖아요. 어차피 배우실 거지만 여기에. 그래서 일단은 nursing home 같은 것도 nursing home에 취업을 먼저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으니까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일단은 이제 이력서에 쓰실 만한 내용들을 굉장히 공부를 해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cannula 코스라든지 이런 코스 같은 거를 제대로 따로 배워온다든지, 아니면은 자기의 이력서를 채울 만한 자기가 이제 그 매니저한테 impress 할 내용이 있으시면은 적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이제 면허 전환 되고 나서 한 번 더 연락을 줘보세요. 그러면 <laughs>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요즘 상황에, 그때 상황에 취업 상황을 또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지금 취업 상황은 굉장히 그린 라이트예요. 굉장히 사람들을 많이 구하는 편이고 여러 군데에서도 사람들을 많이 뽑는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nursing home 같은 거는 같은 곳은 굉장히 사람들을 많이 뽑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약간 메리트를 얻을 수 있다, stepping stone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 멜버른에 살고 있어요. 인스타에 가끔 들어올 때마다 동기부여를 많이 받아요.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해요. 저는 한국에서 간호사를 했었는데요. 언어의 장벽으로 다른 직업이 아닌 의료 부분에서는 언어가 원어민 수준까지 되지 않으면 위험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아예 꿈조차 꾸지 않았는데요. 캐시님이 올려주신 피드 때문에 포기했던 꿈이 자꾸 생각나서 이렇게 DM을 보내게 되었어요. 고민만 하지 말고 일단은 시작을 해야 목표에 언제라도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영주권자인데요. 맨 먼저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아서요. 유학원이나 아니면 TAFE, IELTS 두리뭉실하게 떠오르기만 하고 어떻게 첫 삽을 떠야 할지 모르겠어요. RN은 아직 엄두가 안 나서 EM부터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보는 게 좋을까요? 학교를 알아봐야 하는지 학교에 들어가기 위한 영어 점수를 먼저 만들어야 하는 건지 궁금해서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호주에서도 한국 면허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면허가 있으신데 이제 일이 정말 힘들고 고되다 그래서 이렇게 때려치신 분들도 있고, 근데 이런 분들을 저는 이제 지금 끄집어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분은 정말 지금 하고 싶어 하시니까 정말 일단 제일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법무사랑 상담을 해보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공부를 먼저 해서 이제 registration이 한국에 있는 편이시니까 지금 일하시지 않은 갭이 얼마나 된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코스를 안 하시더라도 re-entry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Re-entry가 뭐냐면요. 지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학교를 찾아보셔가지고 다시 들어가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공부를 하시면 RN을 받으시는 거예요. 면허를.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습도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법무사를 통해서 이제 알아봐 주신다면은 정말 좋은 정보를 얻어서 시간과 돈을 많이 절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꿈이 자꾸 생각나서 정말 꼭 꼭 잘 하실 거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도 사실 영어라는 게 이제 저기 일상에 노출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medical 상황에 노출이 돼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느는 거죠. 그렇게 해서 느시는 거니까 아, 내가 너무 영어를 너무 못하니까 진짜 너무 걱정돼라고 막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 영주권자이시니까 특히나 다른 영어 점수는 굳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시지 않으니까 일단은 법무사를 통해서 그 re-entry 코스를 먼저 알아보시는 거를 저는 강추드리고요. 영어 점수는 당연히 아마 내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영어 공부, PTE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 IELTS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IELTS를 정말 증오하는데 뭐 하라고 하면 해야죠. 어쩔 수가 없는데 PTE 코스는 괜찮다고 하니까 PTE 시험을 준비하셔가지고 법무사 통해서 re-entry 코스 꼭 알아보셔가지고 내년에는 이제 등록하셔서 바로 내년 후반에는 꼭 일을 하실 수 있으시면 좋겠어요. 이분 정말 응원드립니다. 이제 또 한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이분은 되게 길게 주셔가지고 제가 약속을 드렸어요. 영상을 만들기로. 혹시 간호대 수업 처음 들었을 때 많이 어려우셨나요? 저는 이과도 아닌 문과였고 일한 적은 많이 없고 두렵지만 그래도 영어는 좀 하는 편이긴 합니다. 모의 IELTS 7.0에서 8.0 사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심리학 전공이고 상담이나 사회복지 영어 쪽으로 일했어서 다른 사람 도와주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데 저에겐 굉장히 의미 있고 보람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얘기를 해주셨어요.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자, 질문을 바로 들어가 볼까요?
어릴 때부터 해외 생활에 대한 동경이 있어서 집안 사정이나 반대가 심해서 못 갔는데 만 32세가 되어서 이제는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알아보니 엔지니어나 간호사가 제일 영주권도 빠르고 취업이나 대우도 괜찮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간호대학 3년제 입학을 할까? 아니면 요즘에 새로 생긴 aged care 쪽으로 1년 학교 하고 2년 하고 영주권 받은 뒤에 다시 간호대학을 갈까 고민 중이에요. 라고 나이가 어리지 않다 보니 영주권 취득에 급한 마음이 든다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학사 학위가 있으신 거죠. 그죠? 심리학을 공부하셨다고 하니까 학사 학위가 있으시면 Graduate Entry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약간 한국의 편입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2년만 하면은 학사 학위, Bachelor's Degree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공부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엔지니어도 괜찮은데 저는 엔지니어를 했었었는데 저는 엔지니어 쪽을 아예 관심이 없어서 아예 일을 구하거나 이런 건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간호사는 만약에 이렇게 여러 도와주시는 거 좋아하고 말하는 거 좋아하시면 간호사는 저는 강추드립니다. 이게 뭐 일을 안 해봤다고 해서 되게 걱정된다고 하시는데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간호 공부를. 그랬기 때문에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일을 구하실 수 있다면 간호사 하셔도 되고 말이 된다면은 더더군다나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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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은 메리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제 간호짝으로 가시는 것도 좋고 뭐 mental health 쪽은 지금 mental health를 호주에서 정말 많이 밀어주고 있어요. 우리 병원뿐만 아니라 저희 병원도 지금 mental health가 증원되는 그 케이스가 정말 많기 때문에 만약에 mental health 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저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scholarship 프로그램이나 이렇게 증원을 하려고 정부에서 정말 노력을 더 많이 하고 있어요. 다른 이제 nurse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mental health 쪽으로 관심이 있다고 하시면 더더욱 더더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먼저 드릴 거는 Graduate Entry 프로그램을 알아보셔가지고 2년 코스로 하시고 이제 나이가 급하다고 하시니까 1년이라도 빨리 이제 없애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졸업을 해서 점수를 받는 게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점수는 벌써 나오신 것 같으니까 이 나이 때문에 이제 Graduate Entry 들어가서 2년 하고 하면서 병원이나 아니면은 여러 군데 일을이나 일을 구하셔가지고 일도 하시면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말이 된다고 하시면 영어 그 간호 공부하는 거는 그렇게 어려우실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그냥 할만했어요. 무조건 당연히 첫 학년은 정말 어려웠어요. 뭐 당연히 그렇죠. 그거를 바로 들어가서 안다는 거는 정말 불가능한 일인데 정말 맨날 물어보고 진짜 예전에 영상도 올렸는데 되게 진짜 울면서 공부를 하긴 했어요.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고 막 진짜 면역력 쭉쭉 떨어져가지고 몸에 발진 나고 막 그러기도 하고 했는데 그 공부를 한다는 게 당연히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공부를 한다는 거를 바로 뭐 아, 공부 너무 쉬워, 저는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뭐 공부 뭐 아무나 하지 뭐 이런 것도 아니니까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정도의 스트레스는 감내할 만한 하고요. 이제 또 이제 영주권 받으시고 이제 nursing으로 들어오시는데 mental health 쪽으로 가신다고 하면 아마도 정말 많은 일자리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mental health 쪽이 아무래도 혜택이나 이런 게 혜택이 뭐냐면 이제 뭐 이제 많이 일을 많이 타든지 아니면은 이제 CN으로 이제 그 이제 진급하는 코스가 상당히 괜찮다고 들었어요.
공부를 하시다가 또 mental health master를 받으세요. 마스터 지금 코스를 정말 많이 밀어주고 있어요. 마스터 공짜로 정부에서 공부시켜 줄 테니까 마스터 석사 따기만 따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석사 따면 또 이제 진급이 빠르니까요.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aged care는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바인데 언제든 얘기했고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aged care 나쁘지 않아요. 정말 괜찮은 프로그램이고 호주 문화를 알려고 하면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aged care 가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시급이 작다고는 하지만 한국에서보다는 괜찮고요. 이제 저희가 호주 물가를 그렇게 경험하지 않은 그 상태, 한국 물가에 아직 이렇게 젖어 있는 상태에서 aged care 월급을 받아도 괜찮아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뭐 이제 후려치기 한다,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저희처럼 퀸즐랜드 헬스가 50불 정도를 받는다 그러면 거기는 한 37불. 그래서 뭐 당연히 뭐 그 정도는 차이는 나지만 또 받고 보면 살만합니다. 한국에 있는 물가에 젖어 있어서 이렇게 오실 경우에는 이 정도면 됐어 이렇게 하면서 경험도 쌓고 내 일도 구하고 경력도 이제 빵빵하게 채울 수 있으면 괜찮아 라고 하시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많이 이제 mental health 가신다고 하니까 또 이게 stepping stone 가시면 되겠죠? 어떤 분이 IV nurse라고 해서 IV만 하는 간호사도 호주에 있나요? 있더라고요. 이제 뭐 당연히 radiology 이제 그쪽으로 가시면 이제 IV만 하긴 해요. 근데 뭐 그쪽에 갔다 온 애들이 다 갔다가 빨리 와요. 되게 재미없대. 그래서 저희 쪽도 이제 바로 이제 우리는 radiology가 붙어 있으니까요. 그쵸? 이제 우리는 이제 응급 환자 계속 싣고 가서 왔다 갔다 왔다 하니까 이제 가서 보면은 애들이 또 이제 일이 쉽고 되게 이게 이제 IV만 하면 되니까 가서 또 몇 개월 안 하다가 다시 오더라고요. 재미가 없대요. 근데 뭐 만약에 그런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이제 relax 하면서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IV 하는 간호사 radiologist 밑에서 radiology 과에 들어가서 그 임상 imaging, 그쵸? CT 찍고 MRI 하는 쪽에 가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사립이 보통 일이 좀 단조로운가요? 그렇진 않아요. 굉장히 ratio가 공립보다는 많기 때문에 그렇게 단조롭진 않은데 제가 단조로운 ward를 갔어요. 단조로운 ward가 어디였냐면 이제 palliative care라든지 아니면 semi acute이라고 해서 갔던 이제 좀 약간 이제 acute는 아닌 좀 이렇게 stable 환자들이 항상 와서 이렇게 있던 그런 사립이어가지고 갔는데 저는 그래서 일이 단조로웠던 거지 굳이 일이 그렇게까지 단조롭지는 않습니다. 호주는 사립보다 공립이 더 pay가 괜찮나요? 네, 그런 편입니다. 공립이 정부에서 밀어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주는 정부 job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사립보다 많은 편입니다. 유튜브에서 호주 간호사 선생님 검색하다가 단톡방에 선생님 인스타 feed를 공유해 주셔서 브런치 쓰신 글을 정독했습니다. 한국에서 간호사 10년 차이고 호주 간호사 면허 등록을 마치셨고 축하드려요. 뉴사우스웨일즈 190 invitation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브리즈번의 마음속 1순위였는데 퀸즐랜드는 저를 불러주지 않네요. 퀸즐랜드가 조금 콧대가 높아요. 그래요. 다름이 아니라 저도 아이가 셋입니다. 만 6세, 5세, 1세. 애 키우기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예, 어서 오세요. 선생님이 한국 육아, 호주 육아를 비교해서 쓰신 글에 많이 공감을 했고 저도 저를 위해서 이 아이들도 자유로운 환경에서 공부를 푸시하지 않고 밝게 키우고 싶어서 호주행을 선택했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laughs> 아이 키우기에는 정말 좋아요. 근데
학원 뺑뺑이 말고 대안이 없습니다. 진짜 그렇죠. 제가 한국 갔더니 그렇더라고요. 호주는 근무 형태가 다양하니까 가는 거라 생각하고 진행하는데 현실적으로 어떤 방안으로 아이들을 케어하고 있는지 궁금하여 DM을 드려봅니다. 텀이 4개로 나누어져 있던데 방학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3시 픽업인데 제가 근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남편은 셰프이고 가서 직장을 찾겠지만 둘이 돌아가면서 아이들을 공백 없이 돌볼 수 있는지 걱정입니다.
진짜 육아는 어디서건 사실은 이렇게 제가 호주 육아가 괜찮다고 했지 쉽다고는 안 했어요. 육아는 어려워요. 우리 뭐 같이 일하는 애들도 다 육아는 어렵다고 하는 게 이제 이 아이들의 스케줄을 좀 많이 존중을 해줘야 되니까요. 그쵸? 자, 그러면 셰프님이신데 남편분이 저희 스케줄은 저는 남편이 forklift driver예요. Forklift driver여가지고 이제 아침에 6시에 가서 2시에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이제 픽업을 할 수 있고 저는 이제 아침에 도시락을 싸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데 nurse가 뭐 주 5일 일하는 건 아니니까요. 저는 이제 주 일을 안 하는 경우에는 아이들이랑 이제 같이 픽업해서 같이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이제 릴렉스 하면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는데 거의 밤 시간은 남편이 옹졸이 보내는 시간이 많고 아침에는 저랑 보내는 시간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말에는 같이 이제 놀러를 다니거나 아니면은 일을 하게 되면은 아침에 같이 이렇게 잠깐 브런치를 먹고 아이들은 집에 있다가 이제 게임도 하면서 놀고 릴렉스하고 이제 저는 일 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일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근데 셰프분이시라면 아무래도 시간대가 조금 긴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잘 organize 하셔야 되는 게 지금 관건인 것 같네요. 방학 때는 vacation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1살이나 5살이면 어린이집은 가겠네요. 그쵸? 이제 long day care여가지고 아침 6시 반부터 저녁 6시까지 봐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맨날 맨날 사용하실 거는 아니니까 뭐 하루에 한 이틀 정도 이제 만 6세는 이제 prep을 가거나 학교를 가니까 학교를 보내는 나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셰프님의 스케줄에 맞춰서 지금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워킹맘이면 아, 그쵸. 진짜 이게 지금 굉장히 딜레마인데, 남편분이 일을 딱 fixed hour로 아침에 딱 이렇게 애들을 drop할 수 있는 시간까지 일을 할 수 있는 job을 구해서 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게 하나의 지금 시간이 오시기 전까지 시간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형태로 가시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누군가 한 명은 이제 픽업을 전적으로 해주거나 drop할 수가 있는 시간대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애들을 주 3일 보내거나 주 2일을 보낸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더 많이 보내지 않더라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before care, after care를 보내게 되면은 before care, after care 보내고 또 어린이집을 또 많이 보내게 되면은 돈이 그게 그거예요. 돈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간호사로 일을 하실 거니까 간호사 일은 고정으로 이렇게 해 두시고, 셰프님께서 아침에 그러니까 카페 job 같은 거 있죠. 카페 job을 뭐 아침에 하는 카페 job 해서 카페가 여기는 굉장히 다들 이제 일찍 닫는 편이거든요. 뭐 아침 6시 아침 가서 1시에 마치는 직업이라든지 2시에 마치는 카페 job을 하신 카페 셰프님 job을 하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괜찮은 대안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저희 남편처럼 이제 시간대가 이렇게 딱 정해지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제 전적으로 남편은 이제 drop out을 해서 이렇게 애들을 care할 수 있고, 아이들을 아침에는 어머님이 도시락 싸서 애들을 학교나 어린이집에 보낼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오셔가지고 바로 막 이제 풀타임으로 일을 하실 수도 있지만 풀타임을 굳이 안 하셔도 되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뭐 주 3일 아니면은 뭐 이제 주말 껴서 일주일에 두 번만 주중에 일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스케줄 조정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저의 답변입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또 질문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경험상, 경험에 비추어서요. 그럼 안녕.